자, 십구 장의 세 번째 수업을 진행할게요. 이제 우리 드디어 에프티피 서비스를요, 가상 서버로 구현해서 진짜 사용자한테 서비스를 하는, 하는 실습을 진행할 거예요. 요 실습이 오늘 이제 마지막 실습이죠. 자, 팔백삼십이 쪽부터 진행, 보고 진행을 하실게요. 자, 보시면, 자, 여기 이제 이거를 만들 거예요. 지금 드디어 사용자를 WinClient 부팅해서요, 사용자에게 부-, 접속하게 할 건데, 이 사용자는 에프티피 서비스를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가상 서버에 에프티피 서비스를 해서 팔십팔 번을 할당해야 돼요. 그러면 사용자는 이 팔십팔 번에 들어오면 우리가 살아있는 애야, 얘한테 하다가 얘가 나중에 죽으면 얘가 이렇게 계속 작업하고, 요 내용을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조금 더 줄일게요. 자, 같이 한번 진행할게요. 자, 에프티피 서비스를 먼저 설치를 해야겠죠. 자, 세컨 가서요. 세컨에서 얘는 잠깐 먼저 닫고요. 클러스터 관리자 잠깐 닫고, 얘도 닫고요. 설치할까요? 역할 및 기능 추가. 자, 서드에도 똑같이 깔아야 되니까요. 어, 에프티피 서비스를 해야 되니까 서드에도 깔아줄게요. 얘도 간단하게 다음, 다음, 다음. 자, 서버 역할에서 에프티피가 여기 있었죠. 웹 서버 안에 있었죠. 그래서 기능 추가. 다음, 다음. 역할 서비스 밑으로 내려서요. 에프티피만 추가해 주면 되겠죠. 에프티피 서비스 얘만 추가해 주시면 돼요. 다음 하고 체크할까요? 체크하고 설치 하고 서드에도 마찬가지로 작업해 줄게요. 서드에도 설치해 줄게요. 관리에 역할 및 기능 추가. 다음, 다음, 다음 하고 얘는 서드죠. 서드를 선택해야죠. 아까는 세컨이었으면 서드 서버 역할, 얘는 이제 웹서버 얘 체크하고요. 기능 추가. 다음, 그 다음에 역할 서비스에서 똑같이 에프티피를 깔아주세요. 다음 체크하고 얘 설치. 그러니까 에프티피는 각각의 로컬 디스크에 깐다는 얘기죠. 각각의 깔아놓는 얘기, 서비스니까요. 그래서 실제 데이터만 여기다가 보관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이 서비스를 통해서 데이터를 여기 넣고, 얘가 죽어도 서비스가 있으니까 데이터를 똑같이 계속 접근할 수가 있게 된다는 얘기죠. 자, 설치가 완료되면 그 다음에 다시 또 녹화를 진행할게요.
자, 둘 다 설치가 완료됐네요. 얘도 닫고요. 얘도 얘도 닫기. 됐죠? 자, 이번에는 얘 이제 얘한테 FTP 서비스 현재는 단독적으로 하는 거예요. FTP 서비스 설정 좀 할게요. 자, 도구에서 인터넷 정보 서비스 관리자죠. 이거는 우리가 전에 했던 거니까요. 뭐 쉽게 하겠죠. second에서 자, 사이트 사이트 문제 에프티피가 없죠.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새 FTP 사이트 추가했죠. 그래서 이름을 적당히 뭐 클러스터 FTP 할까요? 클러스터 FTP. 실제 경로를 이제 드디어 여기다가 저장했죠. R 드라이브. 그죠? 여기다 R 드라이브에다가 해야죠. R 드라이브에 폴더 하나 만들까요? 뭐 FTP home이라고 만들죠. 이 폴더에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음 하고 에스에스엘 사용 안 함을 할까요? 사용 안 함 하고 다음 뭐 익명 익명 할까요? 익명으로 하고 기본도 체크할까요? 익명 기본 뭐 다 되게 해서 모든 사용자 하고 읽기 쓰기 다 되게, 보안상 안 좋지만 일단 다 열어놓는 거예요. 일단 마침 됐죠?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네요. 자, 우리 R 드라이브에요. 아무거나 하나 좀 복사해 놓을게요. 파일 좀. 그래야 이따가 뭐 몇 개만 복사해서 FTP home에다가 여기다 넣어 놓을게요. 그러면 이거를 뭐 업로드 다운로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second랑 동일하게 이제 서드도 해야 되는데 먼저 디스크가 아까 잠깐 끊어진다 했죠. 얘가 접근하면 얘가 안 들어가니까요. 디스크를 잠깐 디스크 관리해서요. 오프라인 시켰다 온라인 시킬게요. 좀 불편하지만 제가 VMware 가상 머신에 좀 약간 한계점이라고 얘기 말씀드렸어요. 얘를 일단 오프라인 하고 다시 온라인 이렇게 시키세요. 그래야지 아까 그 R 드라이브에 FTP home이 인식하거든요. 오프라인, 얘도 온라인 이렇게 시켜주시고요. 자, 그럼 파일 탐색기를 볼까요? 보면은 R 드라이브에 이거 보여줬네요. FTP home. 여기서 요거 보려고요. 아까 저기서 넣어놓은 거를 확인이 됐고요. 자, 동일하게 얘도 FTP 설정해 줄까요? 똑같이 쌍둥이를 만드는 거죠. 얘랑 얘랑 쌍둥이를 만드는 거죠. 자, 서드에서 사이트 FTP 사이트 얘도 클러스터 에프티피로 하고요. 경로는 아까 R 드라이브에 FTP home이었죠. 얘는 R 드라이브에 에프티피 홈 됐죠. 그리고 다음 사용 안함 하죠. 에스에스엘 사용 안함. 다음 익명 기본 모든 사용자 뭐 읽기 쓰기 다 권한을 줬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각각 두 개를 둘 다 허용을 해줬죠. 자, 그러면은 인터넷 정보 서비스는 닫을게요. 그래서 에프티피가 따로따로 지금 돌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따로따로 도는 건가요? 우리가 실제 이제 이 가상 서버로 통합을 시키려고 그래요. 이해되셨나요? 이제 요 작업이 지금 우리 핵심 작업이에요. 그래서 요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해줄게요. 자, 세컨에서 작업하죠. 세컨에서 도구에 다시 장애조치 클러스터 관리자. 자, 실행이 되면, 자, 우리 얘죠. 얘, 얘 좀 확대할까요? 자, thiscluster 닷컴 있죠? 여기서 저장소를 하나 추가해 줄게요. 저장소 확장하면요, 디스크 있죠? 디스크를 추가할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디스크 추가. 됐죠? 그럼 두 개 클러스터 나오죠? 클러스터 디스크 일, 이. 이거 quorum, 이거 quorum용이고 클러스터용. 이거 확인되죠? 확인. 그러면 두 개가 추가될 거예요. 됐죠? 추가되고 온라인 됐죠? 현재 온라인 상태가 됐고요. 다시 왼쪽에서 thiscluster 닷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역할 구성이거든요. 역할에서요. 역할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역할 구성을 해줄게요. 얘가 역할 구성. 그러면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나오면 다음 눌러겠죠? 다음 누르고 역할 선택을 우리가 뭐 하기로 했냐면 아까 기타 서버 있어요. 기타 서버. 쭉 내리면 기타 서버. 우리가 할게 기타 서버를 설정하면 되죠. 그렇죠? 우리 에프티피니까 에프티피가 기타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됐고 다음. 자, 클러스터의 엑스에스알 지점인데 이게 바로 여기에요. 여기 가상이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게 엑스에스알 지점 여기를 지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름은 적당히 써주면 돼요. 그냥 에프티피 서비스라고 할까요? 비스라고 하고, 자, 이제 아이피를 백십일 점 우리 계획대로 팔십팔 번 할당할게요. 팔십팔 번. 팔십팔. 그래서 지금 가상 서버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되셨나요? 그리고 다음. 자, 저장소 선택하면서 보시면요. 여기 보면 우리가 클러스터 디스크 이 확장해 볼게요. 그럼 볼륨 R이 보이죠? 그래서 사용 가능한 거 여기서 되죠?
근데 얘는 quorum이었으니까요. 얘를 클러스터, 얘를 체크해 주세요. quorum은 그냥 정보를 보관하는 곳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신경 쓰지 말고, 쓰지 않고 여기다 실제 저장하고 클러스터 관련 정보는 여기 보관되고, 그런데 우리가 직접 건드리진 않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우리는 이 클러스터 디스크 얘를 체크하고 다음. 자, 리소스 종류 선택해서요. 그냥 다음 누를게요. 자, 보면은 아주 거의 다 됐네요. 그죠? 네트워크 이름이 팔십팔 번 나오고 에프티피 서비스고, 이거 오유량 나오고 저장소 나왔죠. 다 된 것 같은데요. 다음. 그렇죠. 마침 누를게요. 마침. 자, 그럼 우리가 설정한 에프티피 서비스가 실행 중인 거죠. 얘가 이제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얘를 클릭하시면요, 얘가 보이죠? 세컨이 지금 액티브 되어 있는 거죠. 얘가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거죠. 이거 활성화돼서 지금 서비스를 이렇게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이 상태가 된 겁니다. 자, 일반적인 윈도우 사용자 있죠? 윈도우 사용자로 들어갈까요? WinClient 부팅할게요. 이 사용자 써야겠죠? 자, 이제 WinClient 이 사용자가 에프티피로 접속을 할게요. 그러면 에프티피 클라이언트 우리 Rdrive 써봤죠? 이 Rdrive 깔아서 해보죠. Rdrive 뭐 다운로드는 받으면 되니까요. 우리 카페에도 있고 하니까 받으시, 아무 데서나 받으시고 뭐 다른 거 써도 돼요. 동의하고 얘가 제일 무난해서요. 설치 시작, 빠른 설치해서 얘로 바로 쓸게요. 편리해서요. 자, 얘는 물론 그 상용으로 쓰려면은 그러니까 회사나 이런 데서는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지금 저희는 저는 개인적으로 학습 중이니까 그냥 무료로 다운로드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설치됐네요. 이건 뭐 설치할 필요 없으니까 닫고요. 왜 안 닫히죠? 자, 됐죠. 자, Rdrive 실행할까요? 얘를 실행해서 이제 접속해 볼게요. 몇 번? 여기서 지금 팔십팔 번으로 접속하는 거예요. 팔십팔 번으로. 닫기 하고요. 접속하기. 일구이 일육팔 백십일 점 팔십팔 번으로 접속하죠. 그리고 아이디는 우리 관리자인 admin으로 들어갈까요? Administrator p 골뱅이 에스에스 더블유 영 알디 admin으로 접속해보죠. 연결. 아, 연결되죠. 바로 됐죠. 우리 여기 Rdrive에 아까 제가 파일 넣어놨죠. 여기 파일 필요하면은 다운로드하면 되죠. 갔다가 다운로드 되고, 그죠? 다운로드 되고 필요하면 업로드 되겠죠? 업로드 해볼까요? 아무 파일이나 업로드 하나 해볼게요. 그죠? 어, C 밑에 Windows 밑에 파일이 많으니까 여기서 이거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 예, 열기. 업로드도 잘 되죠? 방금 올린 거 요거죠. 이제 다운로드 업로드가 잘 아무 문제 없이 잘 되네요.
자, 지금 이 상태로 이렇게 접속해서 여기까지 저장된 상태죠. 그래서 second에서요, 한번 파일 확인해 볼까요? 방금 업로드한 파일이 보이는지. R 드라이브에 요거죠. 요 파일 잘 보이죠? 뭐 파일 작긴 한데 좀 커도 관계없어요. 잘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사용자가요, 스위치 허브 통해서 가상 서버를 통해서 second한테 서비스 받고 이 나스에 있는 NAS for free 얘한테 지금 저장을 하고 다운로드 받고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이 상태는 일반적인 상태고요. 만약에 서드가 얘가 문제가 생겼을 때 서드가 작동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서드에서 FTP 서비스 작동하도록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서드 가볼게요. 일단 서드 가서요. 서드에서 일단 디스크 관리 열어보세요. 이것도 이제 역시 그 소프트적인 나스를 해가지고 좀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확인해 볼게요. 지금 예약 때문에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접근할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장애조치 클러스터 실행해 볼게요. 실행, 장애조치 클러스터 관리자. 자, 여기 보시면 클러스터에 확장하시고 역할 볼게요. 역할 보면 현재 FTP 서비스를 누가 하고 있어요? 서드가 하고 있죠. 지금 서드가 잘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얘를 아니 죄송합니다. second이 하고 있죠. second이 하고 있는데 얘가 하고 있죠. 이걸 얘가 하게끔 바꿀 수도 있어요. 얘가 고장나도 되지만 얘를 마우스 버튼 이동해서요, 노드 선택이 있어요. 그러면 새로운 노드, 아까 second 말고 서드죠. 얘가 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확인. 어때요? 이제 서드가 지금 이제부터는 얘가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제 자, WinClient에서 다시 작업해 볼까요? 자, 디스크 관리 한번 다시 열어볼게요. 디스크 관리 잡으면 여기 활성화됐죠. 아까 좀 다르죠? 활성화가 좀 잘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서드에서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얘가 중지했거나 무, 문제가 생겨서 지금 얘를 작동시킨 거죠. 그러면 우리 WinClient에서 WinClient는 그런 거를 인식을 할까요? 못 하겠죠. 그래서 얘가 다시 업로드 또 해볼까요? 업로드. 아까 뭐 이 파일 해볼까요? 좀 큰 파일, 이거 설치 파일 다시 빼놓고요. 업로드를 바탕화면에 있는 얘 열기 그래서 업로드를 진행을 합니다.
어, 완료됐죠? 어때요? 업로드됐죠? 다운로드도 이거 해볼까요? 다운로드? 다운로드도 잘 됐죠? 지금 여기서는 실제 서버에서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긴 거죠. 어떤 문제요? 얘가 지금 고장나서 순식간에 얘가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용자는 아까 접속 끊지도 않았어요. 끊지도 않고 이렇게 잘 되다가 얘가 되면 그냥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사용자는 몰라요. 지금 그냥 얘가 에프티피가 잘 된다고 인식을 한 거지 뭐 내가 살, 따로 설정한 게 없었죠. 이게 바로 고가용성의 특징입니다. 지금 구현이 잘 됐는데요. 장애조치 클러스터를 구현해 놓음으로써 여러 대의 서버 중에 한 대만, 그러니까 꼭 한 대가 죽더라도 아무 사용자는 문제없이 자기 파일을 올린 거를 그대로 다시 서비스 받는 내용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장애조치 클러스터는 제가 이제 우리가 실습을 위해서 이렇게 가상 시나리오를 만드는데요. 사실은 실제 하드웨어적인 면이나 여러, 여러 가지가 좀 더 고려할 게 더 많이 있겠죠. 그리고 장애조치 클러스터에 대한 내용도 별도의 책으로 한 권짜리로 훨씬 두꺼워요. 우리 책보다. 그렇게 나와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할 게 많다는 얘기죠. 자, 그렇지만 우리 지금 입문자인 여러분 입장에서는 저와 같이 이 정도만 이해하시고 구현할 수 있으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실습이 꽤 어려웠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저랑 같이 따라하거나 책을 보고 해도 실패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초기화시키고 천천히 다시 해보시면은 아마 저랑 동일하게 작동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십구 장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